검찰수사심의위원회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프로포폴 투약 의혹의 수사를 중단해야 한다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작년 1월 국민권익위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한 성형외과에서 프로포폴을 상습 투약받았다는 공익제보를 받아 검찰에 수사를 의뢰했는데요. 이에 이 부회장 측은 과거 의사소견에 따라 전문적 치료를 받았고, 이후 개인 사정으로 불가피하게 방문 진료 받은 적은 있지만 불법 투약 의혹은 사실이 아니라며 혐의를 부인해왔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검찰수사심의위원회가 26일 대검찰청에서 열렸습니다. 각계 전문가로 구성된 수사심의위 현안위 의원 15명이 참석했지만 검찰 측의 기피 신청을 받은 1명을 제외한 14명이 표결에 참여해 검찰 수사의 타당성과 기소 적정성 등을 심의했습니다. 이날 검찰수사심의위원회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프로포폴 투약 의혹의 수사를 중단해야 한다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표결에 참여한 현안위원 14명 중 8명이 계속 수사에 반대했고, 나머지 6명은 찬성 의견을 냈습니다. 기소 여부와 관련해서는 찬반 의견이 각각 7명씩 동수로 맞서 권고 의견을 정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수사심의위의 이 같은 결정이 실제 수사 중단으로 이어질지는 알 수 없습니다. 수사심의위 의견은 수사팀의 권고적 효력을 가질 뿐 권고의 강제성이 없는 데다 이 부회장이 또 다른 프로포폴 투약 혐의로 경기남부경찰청 조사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정농단 연루 혐의로 실형이 확정돼 올해 1월 서울구치소에 수감된 이 부회장은 지난 17일 충수염으로 삼성서울병원에서 응급수술을 받고 현재 입원 중입니다.